고2 수학 2 11번째 시간. 자, 보자. 자, 우리는 로피탈이라는 걸 배웠어. 자, 로피탈은 다시 한번 정의해줄게. 정의. 자, 정의는 바로 뭐냐면 이런 걸 로피탈이라고 배웠어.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만약에 x-a분의 fx, 즉 x에 a를 넣었는데 0분의 0꼴, 0분의 0꼴은 로피탈의 정의가 곧 바로 뭐냐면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fx분의 gx가 있어. 근데 a를 넣었는데 분모가 0이야. a를 넣었는데 분자도 0이야. 그러면 0분의 0꼴이지. 자, 0분의 0꼴은 분모 분자를 미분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로피탈의 정의야. 알겠어? 무슨 얘기하는지? 자, 이해됐지? 자, 다시 0분의 0꼴은 또다시 이렇게 미분할 수 있다. 이게 로피탈의 정의야. 만약에 0분의 0꼴 미분을 했어. 근데 이게 또 0분의 0꼴이 나오면 또 미분을 또 할 수 있어. 이렇게. 자, 그러면 언제까지 미분할 수 있냐면 0분의 0꼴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알았지? 자, 0분의 0꼴이 나오기 않을 때까지 그 로피탈을 할 수 있어. 자, 그럼 생각해보자. 이거의 값이 b야. 그러면 잘 봐. 이렇게 아무것도 써있지 않아. 자, 이거 풀어봐 라고 하면 어떻게 푸는 거냐? 로피탈로 풀란 얘기야. 알겠지? 근데 이렇게 값이 주어져 있어. 이게 무슨 얘기야? 식이 두 개 주어져 있는 거야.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잘 봐. 야, 만약에 이런 게 있어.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만약에 이런 게 있어. fx가 있어. 자, 이거 뭐 하는 얘기야? 로피탈 하라는 얘기야. 이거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건 로피탈 하여라 의 줄임말이야. 로피탈 하라고. 알겠지? 자, 다른 로피탈 하라고 했으니까 로피탈을 해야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로피탈을 하면 돼. 자, 얘는 limit x가 1로 나올 때 분모 미분해 2x. 자, 분자 미분해 f prime x. 그리고 1 대입하면 돼. 2분의 f prime 1. 이렇게 풀란 뜻이야. 자, 다시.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야? 라고 질문하면 이렇게 대답하면 돼. 로피탈이요 라고 대답하면 돼. 로피탈이요. 자, 그런데 만약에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가 3이다. 만약에 이렇게 써있는 게 있어. 값이 주어져 있지. 그럼 얘를 뭐라고 그럴까? 이건 식이 두 개 주어져 있다는 뜻이야. 알았지? 식 두 개가 주어져 있다. 따라서 첫 번째 식은 1번 1 넣어주면 분모가 0이지. 그럼 1 넣었을 때 분자도 0이야. 따라서 f1은 0이다. 이런 식 첫 번째 하나의 식과 두 번째 두 번째, 얘 로피탈로 미분해주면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2x분의 f prime x 그리고 1 대입하면 2분의 f prime 1의 값이 3이므로 따라서 f prime 1의 값은 6이다의 줄임말이야. 이해됐지? 다시 얘기할게. 잘 들어봐. 잘 들어. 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는 이라고 물어봤어. 이건 뭐야? 로피탈이라는 뜻이야. 알았지? 로피탈 하여라. 자, 그런데 는 하고 값이 주어져 있어. 이건 무슨 말이야? 이건 식 두 개다 라는 뜻이야. 분모 0이니까 분자도 0이다. 이렇게 식 두 개가 써져 있다. 이걸 바로 로피탈의 정의라고 해. 알겠지? 무슨 얘기하는지? 자, 그런데 로피탈의 정의는 이제부터 좀 그 다음 얘기를 할 거야. 자, 잠깐 문제 한 문제만 풀어보고 다음 얘기를 하자. 자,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넣어주면 0이지. 그치? 여기에 x의 5승 플러스 2x 1 넣어주면 3이니까 마이너스 3. 그럼 1 넣어주면 분모 0이지. 분자 0이지. 자, 이걸 구하여라 라는 문제가 있어. 자, 이걸 구하여라 라는 문제는 무조건 뭐 하라고? 로피탈 하라는 뜻이야. 자, 1 넣어주면 분모 0이니까 분자도 0이지. 그럼 뭐 하자? 로피탈 하자. 그러면 limit x가 1로 다가갈 때 2x분의 분모 미분한 거야. 분자 미분해주면 5x 4승 플러스 2가 돼서 1 대입하면 2분의 7. 이걸 바로 로피탈의 정의라고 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그런데 다시 이제 엄밀하게 얘기하면 로피탈의 정의는 극한에 대한 이야기야. 알겠니? 극한에 대한 이야기야. 이건 진짜 엄청 중요한 얘기야. 이게 광남고등학교에 시험제 나왔을 때 전교에서 몇 명 맞았냐면 한 명 딱 맞았어. 한 명. 알았지? 한 명 딱 맞았어. 자, 그 문제를 지금 다시 써줄게. 잘 봐, 이제부터. 지금까지 니네 배웠던 로피탈은 딱 여기까지였어. 자, 그런데 limit 다시 봐. x가 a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는 b다. 이게 무슨 뜻이라 그래서 지금까지 식 두 개라고 배웠지. 첫 번째 식은 뭐였냐면 첫 번째 식은 a 넣어주면 분모 0이니까 a 넣어주면 분자도 0이다. 얘 따라서 fa는 0이다 라는 뜻과 그 다음 두 번째 분모 미분해주면 1이고 분자 미분해주면 f'x니까 a 넣어주면 f'a의 값이 b이다. 이렇게 배웠거든, 지금까진. 근데 이제 이게 참거짓 문제로 나오면 참입니까? 아니, 거짓이야 이거. 이거 참입니까? 아니, 거짓이야 이거. 아니, 둘 다 거짓이야. 참거짓 문제로 나오면. 근데 참거짓 문제가 아니야? 그럼 이걸 참이라고 놓고 푸는 거야 무조건. 이해됐지? 자, 그럼 뭐가 참이에요? 이게 참이야. 봐.
Limit 극한에 대한 얘기야. X가 a로 다가갈 때 fx가 0이다. 얘가 참이야. 이해됐어? 이게 참이야. 자, 그 다음 네 번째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f prime x의 값이 b다. 이게 참이야. 알겠지? 이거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잘 봐. 자, 이게 노트에 써있어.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어서 이걸 노트에 써놨어. 근데 왜냐하면 이게 시험 문제 나오기 때문이야. 알겠지? 자, 한다. 찾아볼게. 자, 페이지 불러줄게. 자, 이제 얘가 어디 있냐면, 자, 12페이지. 노트 12페이지. 자, 12페이지 보자. 자, 12페이지. 얘 제일 위에 있는 내용에 박스 쳐. 이렇게 박스 치고 별표 하나. 자, 그리고 이제 그 밑에 광남고등학교 내신에 나왔던 문제를 보자. 알겠죠? 자, 해볼게. 제일 첫 번째. 자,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x-2분의 fx-5가 3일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고 물어봤어. 기역 f2는 5다. 참이야? 거짓이야. 알겠지? 따라서 1번. 자, 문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치고, 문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치고, 자, 기역 옆에 뭐라고 쓰면 되냐면 이렇게 쓰면 돼. 한글로 써놔. 한글로. 로피탈은 극한의 의미이다. 로피탈은 극한의 의미이다. 따라서 뭐가 참이야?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fx가 5이다가 참이야. 알겠지? 자, 그 다음 니은. Limit x가 2로 다가갈 때 fx의 전체 제곱은 25이다. 참이야? 이제 이건 참이지. 그래서 극한에 대한 얘기니까. 그래서 니은은 참인 거고. 야, 얘들아 봐봐. 야, 내가 만약에 니네 이렇게 썼어. 야, 잘 들어. 이거 봐봐. 자, 이제 거기 기역 니은까지 하고, 자, 이제 얘를 뭐라고 불러? 로피탈의 정의라고 해. 자, 거기까지 이해됐지? 이걸 로피탈의 정의라고 해. 자, 그런데 이제 다음 이야기. 자, 미분 가능하려면, 우성아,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네. 연속이요.
연속이고, 그리고 그 다음
양 미분값이 같아야 돼요.
좌미분과 우미분의 값이 같아야 돼. 이게 바로 미분의 정의야. 알았지? 자, 미분이 가능하려면 연속이고 좌미분과 우미분의 값이 같아야 돼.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 잘 봐. 잘 봐. 이거 봐. 이렇게 fx가 절대값 x-1이야. 알았지? 제가 어떻게 생긴 건지 니네 알지? 그치? 이거 그려봐 라고 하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치? 그러면 1에서 연속이지. 연속이잖아. 한 번에 이어졌잖아. 1의 우미분 값은, 1의 우측 미분 값은 몇이야? 기울기 1이지. 1의 좌미분 값은 기울기 몇이야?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1은 좌미분과 우미분이, 좌미분은 마이너스 1이고 우미분은 1이니까 얘는 뭐라고 대답할 거야? 대답할 수 있는 게 없지. 그래서 1에선 미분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했던 거야. 기억이 나? 그치? 이렇게 뾰족한 데서 미분 불가능한 이유는 그 이유 때문이야. 좌미분과 우미분이 다르기 때문이야. 자, 근데 fx가 절대값 x-1이래. 자, 그럴 때 limit h가 0으로 다가갈 때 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1 마이너스 h는 0이다. 참인지 거짓인지 찾아. 이거 구해봐. 구해서 찾아. 자, 이게 바로 9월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야. 알았지? 자, 참인지 거짓인지 찾아. 시작.